스마트 원예 계열의 학과장을 맡고 있는 김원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암대학교 스마트원예계열 학생홍보대사 이공학번 송정민이라고 합니다. 어, 네, 교수님, 오늘 설명회를 통해서 저희 스마트원예계열에 대해 처음 알게 된 학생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스마트원예계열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연암대학교 스마트원예계열은 국내 최고의 식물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실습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다섯 개의 전공, 즉 스마트팜 전공, 원예 전공, 환경 조경 전공, floristry 전공, gardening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여 국내에서 유일하게 스마트팜 전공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를 지원하기 위해 최첨단 네덜란드의 기술 협약을 통해 스마트 유리 온실, 수직 농장, 그리고 플라스틱 온실, 수경 재배 채소 온실 등의 실습 환경을 구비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스마트원예계열에 입학한 학생들은 일 학년 일 학기에 받는 공통된 교육과정이 있는데요. 이 교육과정은 어떻게 운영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그러니까 학교에 들어오게 되면 자기 진로에 이제 빨리 취업하고 싶다는 속도에 이제 의미를 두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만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일 학기, 일 학년 일 학기 전공은 속도보다는 방향을 설정하는 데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소개드리자면 스마트원예 계열은 일 학년 일 학기 전공 선택 없이 공통과정으로 운영되며 특히 자랑스러운 연암인이라는 계열 공통 교과목을 통해 대학이 추구하는 인재상에 대해 이해하고 대학 졸업 후 진출할 수 있는 직업에 대해 탐구하며 학생 스스로 자신의 전공 선택과 교육과정 설계, 자격증 설계, 기타 자기주도적 학습을 위한 커리어 패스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일 학년 일 학기의 공통 과목을 통해서 방향을 설정하고 일 학년 이 학기 때부터는 거기에 속도를 붙이는 식으로 저희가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번 일 학년 일 학기에 배운 교육과정인데 실제로 전공 선택에 어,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러한 교육과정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연암대학교에 입학을 해야 하는데요. 입학 지원에는 어떠한 전형들이 있을까요?
예. 스마트원예 계열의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원예 계열의 전형은 일반 전형하고 특별 전형 중 영농 임업 기반 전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 전형은 우리 학생들이 대부분 알고 있는 전형으로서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월 졸업 예정자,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고 고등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 합격자 등이 지원할 수 있고, 이와는 별도로, 어, 특별 전형으로서 고농기의 특별 전형, 즉 영농 임업 기반 전형이 있습니다. 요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일단 고등학교 졸업 또는 졸업 예정자, 또는 법령에 의해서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는 지원할 수 있으며, 다만 조건으로서 영농 및 임업 기반이 있는 자로서 인정 범위는 지원자 본인, 부모, 남편, 아내, 시부모, 조부모 중 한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영농 및 임업 기반이 인정받아야 됩니다. 이 인정받기 위해서는 별도한 제출 서류가 있고요. 이에 대해서는 상세하게 모집 요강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다양한 전형 여러분들께서 잘 확인하시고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교수님, 지원한 학생들은 아무래도 면접에 대한 고민이나 걱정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음, 어떠한 자세로 임하면 좋을지, 그리고 주된 평가 요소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가 전형 성적 평가는 교과 성적 팔백 점에 저희가 면접 점수 이백 점, 그래서 천 점 만점으로 평가하고 있고요. 그래서 면접 점수가, 아, 이게 낮은 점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학-, 지원하는 학생들께서는 아마 잘 준비하셔가지고, 어, 목표한 걸 이루길 바라는데요. 면접 항목은 크게 인성평가와 적성평가로 나뉘고요. 각각 평가 항목별로 평가 내용이 두 개씩 있습니다. 설명드리자면 인성평가는 주요 평가 내용으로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면접에 임하는 태도와 예절, 그리고 질문에 답하는 자신감과 표현력, 그리고 적성평가로는 학업 의지 및 노력도, 이와 별도로 장래의 포부 및 성취 노력에 대한 의지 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자격증, 수상경력, 직업과정 이수 등의 실적 인정은 적성평가에 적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팁을 드리자면, 아, 면접에 임하는 태도에서 준비들이 좀 필요하고요. 이게 저희 모집 요강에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면접에 앞서서 자기 스스로 정리한 후에 와서 발표하는 거를, 어, 면접 보실 걸 권해드리는데요. 태도와 예절, 그리고 질문에 답하는 자신감과 표현력이 역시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곳 연암대학교를 졸업 후 취업이나 진로에 대한 관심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와 관련하여 간략하게 안내해 주실 내용이 있으신가요?
예. 스마트원예계열 졸업 후 진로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마트원예계열은 다섯 개의 전공이 있고요. 저희가 팜한농 및 엘지 계열사 등 관계사에 저희가 취업하고 있고요. 그 인원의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사 개년에 걸쳐 약 백사십이 명이 취업했습니다. 그 혜택을 가장 많이 본 계열이 스마트원예 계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팜한농이라는 엘지 계열사가, 어, 학교가 추구하는 차세대 농업기술, 팜한농이 한국 국내의 차세대 농업기술을 선도하는 기업이라고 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팜한농과의 시너지 효과를 통해서 많은 친구들이 팜한농에 저희가 취업하고 있고요. 이외에도 스마트팜 전공에 있어서는 스마트팜 영농 창업 분야, 그리고 스마트팜 구축 업체 등에 취업하고 있고요. 원예 분야에 있어서는 영농 창업, 그 다음에 농산물, 농식품 가공, 그 다음에 농산물 유통 창업, 종자 종묘회사, 농자재 회사 등에 취업하고 있고요. 환경 조경 전공에서는 조공 시공, 조경 시공업체, 그리고 조경 관리업체 등에 취업하고 있습니다. 한편 floristry 전공은 floristry, 그리고 플라워 코디네이터, 화훼 가공 분야에 취업하고 있고요. 끝으로 가공, gardening 전공에 있어서는 정원, 식물원, 수목원 등의 gardener, 가든 디자이너, 그리고 가든 센터 등에 여러분들이 취업하고 있습니다.
네, 유익한 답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원하는 학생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국내 최고의 차세대 농업기술 선대대학으로서 미래를 앞서가고자 하는 인재를 모시고자 합니다. 연암대학에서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차세대 농업기술을 선도할 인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지원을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모든 것이 정체된 상황 속에서도 미래를 위해 도전하고 지원하시는 여러분들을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큐 앤 에이는 여기까지고요. 이상으로 스마트원예계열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